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역대하 32장 말씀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히스기야 왕이 유다 전역에 우상을 타파하고 유월절을 회복하는 등 위대한 신앙 개혁을 단행한 직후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금일 역대하 32장 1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신앙을 바로 세우고 하나님께 헌신했을 때 평안이 아닌 앗수르 왕 산헤립의 침공이라는 거대한 국가적 위기가 찾아옵니다. 대군을 끌고 온 앗수르는 이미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당대 최강의 제국이었습니다. 유다의 운명은 그야말로 풍전등화와 같았죠. 역대하 32장 7절과 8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리라. 히스기야는 먼저 성벽을 보수하고 물 근원을 막는 등 현실적인 준비를 철저히 합니다. 이것은 기도만 하는 수동적 신앙이 아닌 최선을 다하는 책임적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의지는 여러분 군사력이 아니었습니다. 8절에 나온 안심하리라 라는 말은 기대다, 의지하다 라는 뜻입니다. 백성들은 수리된 성벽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는 히스기야의 말씀에 의지했습니다. 계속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대하 16절이 이렇게 전합니다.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여러분, 앗수르의 전략은요, 가만히 보면 심리전이었습니다. 랍사게는 백성들이 알아듣는 유대말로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건져내겠느냐라며 하나님을 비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군사적 침략이 아닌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백성의 믿음을 흔드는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이때 히스기야와 이사야는 적의 조롱과 비방 앞에서 변론하지 않고 문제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바로 나아갑니다. 20절 보면요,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라는 말은 간절한 중보기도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핵심 주제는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히스기야는 18만 5천 명의 앗수르 대군 앞에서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 놓였죠. 하지만 그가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천사 하나를 보내 적진을 완전히 멸하십니다. 오늘 나온 놀라운 구원의 모습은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더 크고 근원적인 구원의 모형에 불과합니다.
앗수르가 유다를 포위하고 죽음으로 위협했듯이 사단과 죄는 온 인류를 포위하고 영원한 사망으로 위협합니다. 우리는 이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육신의 팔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절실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셨으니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홀로 싸우셨습니다. 히스기야 시대에 하나님이 천사 하나를 보내어 적군을 물리치셨다면 죄와 영적 전쟁에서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십자가에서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완벽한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앗수르 군대가 아닌 죄와 절망 앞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라도 삶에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질병, 혹시 재정, 관계 관련한 여러 문제를 만났다면 그것을 해결하려 홀로 애쓰기보다 먼저 5분이라도 무릎 꿇고 주님이 나의 싸움을 대신 싸워주십시오라고 고백하며 주권을 내어드리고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히스기야는 충성되게 행할 때 위기를 만났습니다. 충성되게 행할 때 복을 받아야 하는 것이 우리의 생각이지만 그때 위기를 만났어요. 그는 인간의 최선을 다해 준비했지만 그의 궁극적 의지는 성벽이 아닌 하나님이었습니다. 앗수르가 하나님을 비방할 때 그는 또 기도로 맞섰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십니다. 세상에 아무리 강해 보여도 그들이 의지하는 자는 육신의 팔뿐입니다. 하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다름 아닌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오늘 굳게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우리의 유일한 피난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싸움의 참된 승리를 경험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앗수르 같은 세상의 위협 앞에서 두려워 떠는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육신의 팔을 의지했던 연약함을 회개합니다. 히스기야와 같이 먼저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모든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